일 분 영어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아, 수많은 영어 강의가 있습니다. 뭐 영어 회화도 있고, 영어 뭐 수능, 토익, 토플, 뭐 공무원영어, 편입영어, 수많은 영어들이 목적성을 갖고 있어요. 그 목적에 과연 부합하는지를 우리가 확인하고 검증하기는 사실 어렵습니다. 특히 영어 회화 같은 경우는 검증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 여러 가지 회화에 대한 난립하고 있는 그런 강의들, 사실 여러분들은 정말 새롭다고 생각하는 그런 강의들, 제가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도 있었던 강의예요. 단지 그게 포장만 바뀌어서 나왔을 뿐이지 알맹이 똑같고 겉 포장만 바뀐 상태, 그런 강의가 우리나라 회화 강의의 구십구 퍼센트 거의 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변한 게 없습니다. 지금까지 그들이 성공해 왔다면 우리나라는 세계 영어 강국이었을 거예요. 잘 아시죠? 우리는 중하위권입니다. 그렇다면 그들도 책임을 통감해야 될 거예요. 그러나 검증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나 수능이나 토익이나 공무원 영어, 편입 영어 같은 경우는 검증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 바로 시험 문제가 나온다는 거죠. 그걸 풀고 나서 자신이 성적이 안 나왔을 때 왜 안 나온지에 대한 정확한 해설 강의가 들어가면 돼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해설 강의가 잘못해서 자신의 어떠한 강의에 억지로 끼워 맞추면 또 그럴싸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헷갈리는 거예요. 잠깐만, 내가 이것을 왜 모르지? 저 선생님이 말하는 게 이해가 전혀 안 되는데 뭐 그런 거 같아 하면서 넘어가게 되죠. 그럼 다음에 시험 보면은 똑같은 문제로 계속 걸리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해설 강의가 잘못됐을 경우, 그러면 여러분들은 더 혼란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런 강의가 한두 개가 아니라는 얘기죠. 그 말은 근본적으로 그분들의 강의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해설 강의가 해설이 안 되는 이유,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또한 자, 이 문제는 이천십칠 년 서울시 구 급 에이형 십칠 번 문항이에요. 시간은 제가 일 분을 드릴 테니까 한번 여유있게 일 분 드릴 테니까 한번 골라보세요. 준비 시작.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간을 조금 줄였어요. 어, 자, 이제부터 제가 여러분들을 어떠한 그 풀이법이라고 말하기 좀 뭐하지만 한번 이리저리 농락해 볼게요. In some cultures such as in Korea and Egypt, politeness norms require that when someone is offered something to eat or drink, it must be refused the first time around. However, such a refusal is often viewed as a rejection of someone's hospitality and thoughtless, thoughtlessness. In other cultures, particularly when no blank is made for the refusal. Americans and Canadians, for instance, accept refusal to be accompanied by reasonable blank. 자, 제가 여기에서 이거 세 개를 한번 다 넣어볼게요. 한번. 자, 일부 문화에서는 한국이나 에집트 같은 데에서는 우리 잘 알고 있는 문화죠. 공손함이라는 기준은 공손함이라는 기준은 사람들이 뭔가 마실 거나 먹을 거를 제공받았을 때 거절해야 되는 거예요. First round죠. First round. 처음에는 거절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와 같은 거절이 흔히들 어떤 거절로 보인다? 어떤 사람의 환대나 그런 것에 대한 거절로 보일 수 있고 또는 생각 없이 하는 걸로 다른 문화에서는 사람이 좀 경솔해, 생각이 없어 라고 보일 수도 있겠다. 그렇죠? 공손함의 기준이 다르거든요. Politeness norm이라 써있죠. 자, 그래서 특히, 바로 특히 거절을 뭐뭐 하지 않을 때 미국인들, 카나다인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거절이 뭐뭐와 함께 할 것이다. 합리적인 뭐뭐와 함께 동반할 것이라는 것을 예측한대요. 자, 뭐가 들어갈까요? 자, 가볼게요. Excuse, 변명, 뭐 이유 이런 말이죠. 자, 그러면 우리와 다르다고 했어요. 분명 우리, 우리 거절하는 게 예의인데 거절을 할 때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생각 이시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될까요? 거절을 하는데 변명 없이 하면 안 돼. 변- 합리적인 변명이 따라야 돼. 또는 합리적인 이유가 따라야 돼. 뭐 그럴싸하죠? Choice 갈게요. 특히 거절하는데 어떤 choice, 선택을 남기지 않을 때. 그렇죠? Choice, 어떤 선택을 남기지 않을 때. 또는 합리적인 선택이 따라오지 않았을 때. 그럴싸하죠? Situation. 사실 거절에 대한 어떤 시츄에이션이 없, 상황이 없을 때. 합리적인 상황이 함께 오지 않으면 거절하면 안 돼. 어, 그럴싸하지 않습니까? 그럴싸하죠? 정답은 이 번인데요. 이거에 대해 해설을 보세요. 어떤 선생님의 해설을 봤는데 이집트나 한국은 문화권에서 처음에는 거절하는 게 예의범절이라는 말이 언급되어 있고, 그렇죠? 이어 어, 이런 것이 다른 문화권에서 반대로 여겨질 수 있다. 그렇죠? 따라서 그래서 이게 이유가 되는 거예요. 이유. 그래서 당연히 변명 없이, 여기서 변명이 갑자기 나와요. 없이 예의상 거절하는 것이지만 반대로 미국에서 캐나다에서는 합당한 변명이 있어야 된다. 자, 다시 얘기할게요. 거절하는 것만 이유 없, 거절하는 것 말고는 다른 이유가 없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온 이야기 중에 거절 말고는 없어요. 처음에는 거절한다. 두 번째 반대 뜻이겠죠? 그거 말고 변명하지 않는다, 변명이 있다, 없다, 기타 등등 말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바로 이어서 그런데 이게 잘못하면은 사람이 좀 경솔한 걸로 보일 수도 있다. 다른 문화에서는. 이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갑자기 처음에는 거절이란 말과 뒤에 이어지는 변명 없이란 말과는 원인과 결과가 되지 않아요. 그렇죠? 원인과 결과가 되지 않아요. 아무리 봐도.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아니죠. 이 문제는요. 해설이 제가 봤을 때는 잘못된 거예요. 이 문제의 특징은 앞에 힌트가 있는 게 아니에요. 힌트로 간다면은 바로 문화예요. 문화. 결국에 우리 문화는 우리가 알지만 네가 미국 문화를 알아? 미국 문화를 알아야 되는 문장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구문 독해가 아니라 역시 미국적 사, 영, 영미권의 사고방식, 그들이 쓰는 말들을 많은 독해와 많은 독해와 듣기를 통해서 그들의 생각을 조금이나마 익숙하게 접해줄 때 이 문제를 제대로 풀 수 있는 거예요. 우연하게 맞힐 수는 있어요. 물론 이 번이라고. 그러나 어디에도 excuse가 나올 만한 근거는 없습니다. 빈칸 추론 근거 찾으라면서요? 아니요. 이건 그냥 문화적인 특성을 알아야 돼요. 자, 우리는 맞아요. 거절합니다. 그런데요. 주의할 게 있어요. 자, 미국 사람들은 거절하는데도 반드시 excuse가 들어가야 돼요. excuse란 말 언제 쓰는 걸까요? Excuse me 이 말은 polite, 공손한 방식으로 자신의 반대 의견을 말할 때 주로 씁니다. 공손한 방식으로 공손한 방식으로 뭔가 말하려고 하는데 당신과 내 생각이 달라. 또는 너에게 좀 불편을 둘 수 있지만 이런 거. 그래서 excuse me를 많이 씁니다. 자기 밑에 거리 안에 일 미터 안에 들어왔을 때 상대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기 때문에 excuse me 란 말 쓰거든요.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죠. 다시 말해서 공손하게 뭔가 반대 의견을 제시하거나 공손하게 상대를 불편하게 했을 때 공손하게 좀 뭔가 다시 부탁하거나 기타 등등등 엄청나게 많이 쓰인 표현이 excuse예요. 그러므로 excuse me 같이 excuse me 하지 않고, 그쵸? 거절하면 안 되는 거예요. 됐나요? 미국인들이 예상하는 건 거절할 때 항상 excuse를 해야 되는 거예요. 당연 reasonable, 당연히 excuse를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제 excuse는 우리말로 바꿨을 때 변명이라거든요. 되게 웃기죠. 변명을 하지 않는다? 아니 뭐가? 아니 음식을 드시겠어요? 근데 변명해야 돼요? 어, 제가 사실은 배가 아파가지고 뭐 제가 뭐 어찌고 저찌고 어찌고 변명이란 말이 어울리지 않다는 거 아실 거예요. 어떤 분이 이유라고 썼더라고요. 사전에 있는 그 단어를 그대로 집어넣으신 건데요. 이유를 대지 않고 되게 이상하지 않나요? 어감이? 합리적인 이유를 대야 된다고요? 저 음식 드시겠어요? 그러면 제가 사실은 뭐뭐가 있어서 뭐뭐 있긴데 이해가 되시나요? 이거 아니잖아요. 그냥 어떠한 가볍게 공손하게 거절하는 거거든요. 공손한 이유를 대면서 틀린 건 아니에요. 중요한 건 틀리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나 맞지도 않아요. 정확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정리합니다. 이 빈칸 문제는 앞에 힌트가 없습니다. 예. 이유라는 말이 전혀 안 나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유를 대지 않는다, 뭐 이렇게까지 상상하면 너무 깊이 들어간 거고, 문화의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 문화는 미국 문화 어떤 문화? Excuse me. 기억하세요. Excuse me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례합니다. 그쵸? Excuse me. 뭐라? Polite way to say. 공손하게 뭔가 상대방의 감정을 defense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나갈 때 쓰는 표현이에요. Excuse me 문화라고 말하기도 하죠. 거절에는 excuse me 없으면 안 된다. 물론 우리말로 고치면 변명 이유가 되겠지만 되게 제가 봤을 땐 어색해요. 자, 결론 지겠습니다. 어, 지금 해설은 해설이 정확하지 않다. 왜? 앞에 근거가 하, 아무것도 없다. 변명이란 말이나 이유가 될 수 있는 근거 아무것도 없다. 변명 없이 하는 말도 되게 이상하다. 우리가 생각하는 변명과 그들이 생각하는 excuse me는 다르다. Excuse me는 polite way say, 공손하게 상대방 의견이 다를 때, 생각이 다를 때 그렇게 공손하게 불편함을 좀 주, 주지만 그럴 때 말할 수 있는 어, 변명, 이유, 구실 되게 이상하죠? 하여튼 그런 것이다. 자, 해설이 명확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또 이게 내가 구문독해 몰라서 틀렸구나라는 착각을 한다. 아니, 구문독해와 전혀 상관없다. 이거는 단지 문화다. 영어는 영어 단독으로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문화와 함께 그들의 생각과 함께 언어에 녹아 있습니다. 언어는 진공 상태에 있는, 무균 상태에 있는 그런 것이 아닌 생각, 문화, 기타 등등이 버무려져 있는 종합 예술입니다. 그걸 단순하게 구문으로 정리하려고 하다 보니, 그리고 이 안에서 해결하다 보니 이러한 이상한 도저히 변명이란 말이 예측할 수 없는 말이 나온 거예요. 어디에 변명할 수 있는 그 근거가 될 수 있는 거 어떻게 찾을 수 있겠는가? 아니다. 우리는 영어는 종합 예술이다. 해설이 정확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그 원인을 모르니, 결과를 모르니 그 근본적인 치료를 할 수 없는 거죠. 영어는 구문독해가 아닙니다.